안녕하세요. 김지윤입니다. 제가 이게 되도록이면은 이 넷플릭스를 좀 멀리하고 살려고 했는데 유튜브를 한다는 핑계로 <laughs> 요새 넷플릭스 영화를 굉장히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아카데미 또 골든글러브의 시기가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영화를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서 영화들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주말에 제가 영화 한 편을 봤어요. 제목이 Ma Rainey's Black Bottom이라는 영화인데요. 이게 한국어로는 마 레이니 그녀가 블루스라는 제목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블루스 팬이라기보다 저는 재즈 팬이지만 그래도 좀 흑인 음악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 영화를 봤습니다. 이 영화 리뷰를 좀 찾아봤더니 유튜브에 거의 한 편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고서는 아, 이게 한국 관객들의 정서하고는 좀 안 맞는 부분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해는 했는데, 지금 이제 뭐 구독자 수와 조회수를 늘려야 되는 입장에서 이런 영화를 택한 게 정말 이게 전부 다 저의 취향 때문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저희 제작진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뭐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 영화를 물론 이제 뭐 블루스라든지 혹은 흑인 역사라든지 이런 걸 잘 모르시더라도 바이올라 데이비스를 좋아하신다든지 혹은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된 채드윅 보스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두 사람의 연기가 전율을 느끼게 할 정도로 정말 엄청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도 골든글로브도 그렇고 아카데미상에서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 후보에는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마 레이니 그녀가 블루스라는 영화를 통해서 뭐 블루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당시 미국 사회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my time coming to me.
You don't know nothing about what kind of blood I got, what kind of heart I got beating here. Come on. Come on!
이 영화가 사실은 연극이에요. 어거스트 윌슨이라는 희곡 작가가 쓴 연극을 바탕으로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약간 뭐 카메라 워크라든지 미장센이라든지 이렇게 막 화려하고 그렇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연극이기 때문에 장소가 한 두어 개 정도밖에 안 나오고 주로 이제 레코딩 스튜디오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게 이제 이 영화인데요. 1927년 마 레이니라는 블루스 여가수가 시카고에서 레코딩을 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참고로 이 마 레이니는 정말로 블루스의 어머니라고 불리우는 실존 블루스 가수예요. 그 외에 다른 이야기들은 이제 가상이지만은 이 마 레이니라는 인물은 정말로 대단한 블루스 가수입니다. 그래서 유난하게 이 거만하고 또 까탈스럽게 구는 이 마 레이니라는 인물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그 옆에 또 굉장히 천재적인 재능을 타고난 레비라는 젊은 음악가와 함께 대조를 시키죠.
그래서 이 레비 역을 맡은 게 채드윅 보스만인데 이걸 통해서 이 흑인들의 어떤 흑인 뮤지션의 애환이라든지 그리고 여전히 굉장히 끔찍하게 남아있는 인종적인 차별이라든지 그리고 이 블루스가 가지는 힘, 파워, 그리고 이 흑인들에게 주는 어떤 희망, 이런 것들을 담은 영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영화 얘기를 하려면 아무래도 블루스 이야기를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블루스보다는 재즈를 좀 더 많이 좋아하는 편이기는 한데 그래도 흑인 음악 하면은 뭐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재즈하고 블루스겠죠. 그리고 재즈하고 블루스도 약간 태생이 조금 달라요. 블루스 같은 경우는 이제 미시시피 지역에서 특히 미시시피 델타에서 출발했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블루스의 기원이라고 삼을 수 있는 음악이 이제 한 세 가지 종류가 있죠. 노동요, 그 work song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field holler라는 곡이 있고요. 이 field holler라는 장르는 선창을 누군가가 하면은 이제 후창이 따라오는 거예요. 누가 여기서 아 주인이 온다 그러면 주인이 오니까 일을 해야 되네, 뭐 하기 싫은 일을 하네, 뭐 이런 식으로 후창이 따라가는. 그래서 뭐 call and response라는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spiritual, 그러니까 영가라고 하죠. 이제 교회에서 부르는 그런 영가. 이 세 가지가 음악적인 기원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흔히 이 블루스가 흑인 노예 시절에 저항의식을 가지고 혹은 백인 주인들에게 이제 반항하면서 자기들만이 만들어낸 음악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물론 노예 시절에도 있었던 노동요라든지 뭐 field holler라든지 spiritual 여기서 기원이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블루스가 발생한 거는 노예 해방이 있고 나서 19세기 후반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원들은 있지만 이걸 이제 블루스라는 장르로 만들어낸 것은 이미 나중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노예 해방이 되긴 했지만 사실 흑인들의 삶은 그렇게 나아지진 않았거든요. 노예일 때는 물론 이제 뭐 괴롭히긴 했지만 뭐 숙식이 제공이 됐는데 해방이 되고 난 다음에는 자기들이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흑인들이 남부에서 할 수 있었던 일은 사실상 소작농밖에 없었죠. 그래서 삶은 여전히 굉장히 고단하고 고달프고 그렇지만 자유인의 몸이니까 음악을 즐기면서 그 어떤 자기들의 삶의 애환들을 풀어낸 게 이제 블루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블루스 가사들을 보면은 뭐 저항의식을 담고 뭐 이런 것보다 그냥 아유 살기 힘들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아요. 내지는 뭐 불륜 뭐 이런 거, 치정 이야기, 연애 이야기, 그 굉장히 외설스러운 얘기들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예전에 시카고에 가서 아 시카고에 왔으니까 블루스바를 가야지 하고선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 이제 공연을 했었던 분이 흑인 여가수인데 나이가 좀 지긋이 있는 분이었어요. 한 60대 후반 정도 되는 할머니 여가수였는데 이분이 부른 노래가 너무 외설적인, 뭐 19금도 아니고 이건 거의 뭐 29금쯤 되는 그런 가사를 닮은 내용이었거든요.
저 들으면서 어우, 어떻게 이렇게 외설적인 얘기를 할까 그랬었는데 그게 이제 막 민망하고 어색하고 이런 게 아니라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리고 막 익살스럽고 그래서 이제 블루스 노래를 막 그런 걸 부를 때 사람들이 막 껄껄거리고 웃고 막 이런 게 아, 이게 이런 심정이구나 라고 제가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재즈는 같은 남부라도 루이지애나 뉴올리언스에 출발했다고 하죠. 그리고 재즈의 기원이 된다 혹은 뭐 그 전신이다라고 보는 건 이제 래그타임이라는 음악인데 이 루이지애나라는 곳이 좀 특별한 곳이에요. 원래 루이지애나는 프랑스령이었죠. 그리고 지금의 루이지애나 주가 아니라 중부 이쪽 위까지 다 차지하는 거기가 이제 다 프랑스 땅이었는데 미국의 3대 대통령인 토마스 제퍼슨이 이 루이지애나를 프랑스 나폴레옹으로부터 삽니다. 근데 이게 루이지애나가 프랑스령일 때는 조금은 약간 뭐랄까요, 노예제에 대해서 좀 널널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백인 뭐 주인과 뭐 흑인 노예 사이에 뭐 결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정부로 삼는다든지 이런 일도 꽤 많았고, 거기서 태어난 자식들에 대해서 뭐 일정 부분 교육을 시켜주고 좀 책임지는 모습 뭐 이런 걸 보였습니다. 그래서 뭐 프랑스로 유학을 간 경우도 있고요. 근데 보통 앵글로색슨이 지배하는 노예 제도에서는 이제 농장주하고 뭐 흑인 노예하고 뭐 이렇게 돼서 아이를 낳았다 그러면은 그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노예가 되는, 그래서 프랑스가 지배하던 곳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났었죠. 그래서 이 루이지애나에서 백인과 흑인 간의 혼혈 아이들은 이제 크리올이라고 보통 불렀었는데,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뭐 음악 교육도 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뭐 피아노라든지 바이올린이라든지 이런 교육도 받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만들어낸 음악이 이제 래그타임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래그타임 하면은 뭐 듣기엔 좀 생소하시지만은 여러분들 그 영화 스팅에서 엔터테이너라는 곡 아시죠? 네, 따라라라 따다따다 따라라라라라 따라따, 이게 아주 대표적인 래그타임이에요. 당시에 스캇 조플린이라는 사람이 이제 20세기 초반에 만들어낸 곡인데 이게 스팅 영화의 OST로 쓰이면서 많은 사람들이 피아노로 또 연주를 하곤 했죠. 여기에 이제 다른 악기가 합해지고 또 화음이 합해지고 또 보컬이 합해지고 하면서 이 재즈라는 음악이 출발을 한 건데요. 그래서 이 재즈는 블루스에 비해서 훨씬 더 정교하고 클래식에 좀 더 가깝고 화음도 많고 좀 더 부드럽게 부르는 노래고, 블루스는 그야말로 정말 하류층의 음악이다라고 할 수가 있죠. 뭐 하모니카라든지 바틀렛 기타 이런 걸로 시작을 했고, 뭐 말 같은 것도 이게 되게 뭐 화음을 중시하고 이런 게 아니라 뭐 솔로가 막 그냥 읊조리듯이 얘기를 하는 정말 로우한 음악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스하고 재즈는 이렇게 조금 다르죠. 근데 블루스도 그렇고 재즈도 그렇고 사실 남부 음악이었잖아요. 근데 이런 남부 음악들이 어떻게 해서 이게 전 미국에 퍼지게 됐느냐. 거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이 있어요. 바로 흑인들의 대이동입니다. 네, Great Migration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이제 1차 대이동이 있고 2차 대이동이 있어요. 근데 1차 대이동이 이제 20세기 초반에 있습니다.
흑인들이 남부에 이제 주로 살았잖아요. 근데 남부에서 물론 노예제는 폐지가 됐지만 여전히 아주 끔찍한 인종차별이 있었죠. 또 짐 크로우법이라고 해서 흑인과 백인을 분리를 하고 사실 차별 정도가 아니라 목숨이 위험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뭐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KKK단이 뭐 납치를 해서 뭐 린치를 가한다든지 혹은 뭐 살해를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고요. 그래서 도저히 못 살겠다 하고 이제 북부로 북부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북부에서는 산업이 막 발달을 하기 시작을 하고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서 군수 공장들이 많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서 일자리들이 많이 늘어나고 또 마찬가지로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서 사회적인 사조가 이민을 조금 금지하고 규제하는 방향으로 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민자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이른바 3D job이 남게 되죠. 그래서 흑인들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그래서 남부에 살던 흑인들이 북부로 옮겨가게 되는데 흥미로운 점은 이 루이지아나나 뭐 미시시피나 이런 쪽에 살던 사람들이 이제 주로 가던 곳이 뭐 시카고, 멤피스, 캔사스시티, 뭐 아니면 세인트루이스 뭐 이런 곳이었고요. 같은 남부라고 해도 약간 동쪽에 있는 사우스캐롤라이나, 노스캐롤라이나, 뭐 조지아 이런 곳에 살던 사람들은 쭉 북으로 올라가서 워싱턴 DC, 필라델피아 그리고 뉴욕 이런 곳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이 재즈와 블루스의 어떤 굉장히 번성했었던 타임이 처음에 시카고에서 시작이 되고, 물론 재즈는 그 본진을 나중에 뉴욕으로 옮기게 되죠. 나중에 제가 재즈 이야기를 하게 될 때가 있으면 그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기술 발전이에요. 19세기 후반부터 축음기가 발명이 되고 그리고 굉장히 많이 보급이 됩니다. 그러면서 음반 시장이 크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축음기를 가지고 음악을 듣게 된 거죠. 근데 20세기 초반에 또 라디오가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음반 시장이 축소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되니까 이 음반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음반 시장이 축소됐는데 어떻게 팔아먹을 수 있을까? 그래서 나오게 된 게 이른바 레이스 레코드입니다. 이 레이스 레코드가 뭐냐? 흑인들의 음악을 흑인들한테 파는 거예요. 흑인들이 소작농에 있다가 이제 북쪽으로 올라와서 이제 노동자가 되잖아요. 물론 이 노동자가 돼서도 삶은 굉장히 힘들어요. 뭐 흑백 임금 차별도 있었고 여러 가지로 팍팍하지만 그래도 소작농일 때보다는 경제적으로 조금 더 나아진 거죠. 그 자유민이 돼서 경제적인 여유가 조금 생기니까 이 축음기를 사고 자신들이 좋아하는 블루스라든지 재즈를 듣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아, 이게 틈새 마켓이다. 그러고서 이 음반 업계에서 이 흑인들을 위한 흑인 음악을 레코드로 제작을 해서 만든 게 바로 이 레이스 레코드라고 하는 거고요. 이 레이스 레코드에서 정말 전성기를 누렸던 사람들이 바로 이 마 레이니라든지 그리고 영화에는 이름만 나오죠. 베시 스미스 같은 여 가수들입니다.
My doorbell this morning, don't know the way to go. My Ring this morning, didn't know which way to go. I had the blues so bad, I sit right down on my floor. I felt like going on the mountain, jumping.